에버노트로 할일관리 하는 내용에 실제 에버노트 상태에 있는 화면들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따로 이렇게 할일관리라는 하나의 그 바로가기 코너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총정리라는 거와 월계획, 이번 달, 다음 달 해야 할 일들, 모든 작업들, 카페 운영, 홍다방. 그러니까 여기들은 최근에 이제 가장 자주 해야 되는 거, 프로젝트 단위의 할 일들은 하단에 존재하게 되고, 여기는 어, 계속해서 체크하고 살펴봐야 되는 이야기들을 어, 묶어놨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어, 검색 폴더로 만들어 놓고, 만들어 놓은 검색 폴더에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 바로가기를 만들어 놨는데, 뭐 상단에 보면 아시겠지만 어, 대부분 어, 특정한 노트북이 아니라 그냥 기본 홍스라는 노트북에 어, 태그 총정리 뭐 이런 식으로. 어, 근데 총정리는 뭐냐면 어, 각각의 그 뭐 프로젝트들도 있을 거고, 어, 각각의 그, 그 분야별로 정리한 내용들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그 홍다방이다 그러면 홍다방에 작업하는 것들 중에 어떤 어떤 작업들이 지금 진행하고 있고, 어, 그 내용을 정리하고 있다라는 내용들, 아니면 뭐 이런 홍준성의 뭐, 뭐, 그 다음에 그 디너 파티, 아니면 각각 이런 부분들을 한 곳에 이렇게 목록화 시켜 놓고 항상 그것들을 체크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게 이제 총정리라는 어, 총 어떤 뭐 전체 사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월계획 같은 경우는 이제 연도별, 어, 이제 십일월 달은 아직 진행이 없으니까 상세하게 이제 넣겠죠. 그 다음에 시월, 구월, 뭐 팔월 월자별로, 날짜별로 어떤 어떤 내용들을 정리해 놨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중에 이제 이번 달, 그럼 이번 달에 대한 리스트예요. 그래서 이번 달에 대한 리스트들을 이제 정리해 나가고 있고, 정리해 나간 것 부분들을 이렇게 축 품목별로 이렇게 리스트를 만들어 놓은 것들이죠. 예. 그 다음에 다음 달에, 이제 다음 달에 할 일들, 이제 지금, 어, 뭐 어떤 어떤 것들, 디데이들이 계속 올라오겠죠. 해야 할 일들, 쭉 여태까지 처리해야 될 일들인 거죠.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그 다음에, 어, 여기는 이제 저 해야 할 일들이라는 것은 task, sharp task 마이너스 done, 예, 마이너스 tag done 해가지고 이제, 어, 처리가 되지 않은 태그들만 묶어 놓은 거죠. 저의 모든 할 일들 중에 처리하지 않은 일들, 이런 것들만, 어, 묶어 놓은 것들이고, 여태까지 이번 달, 올해, 올해의 모든 작업 리스트들이죠. task 들어간 거고, 어, intitle이 이천십사 년인 거고, 올해 어, 모든 작업들, 처리 여부 관계없이 모든 작업들에 대한 리스트들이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카페, 카페에 대한 내용들, 아니면 뭐 이게 홍다방에 대한 지금 작업하고 있는 이야기들을, 어, 이 좌측에 그런 이 바로가기 하나만으로, 어, 모든 어떤 작업 리스트들을 쉽게 볼 수 있고 본 것들을, 어, 음, 계속 작업해서 업데이트할 수 있도록 만든 거죠. 이런 상황은 동일하게, 어, 스마트폰에서도 볼 수 있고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뭐 내가 작업할 게 뭐뭐뭐지, 어, 어제까지 작업한 게 뭐지, 그런 것들을 찾는 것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게 구분되어져 있는 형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매일같이, 어, 이 안에다가, 어, 저의 어떤 생각들을 업데이트하고 업데이트한 것들을 처리하고 계속 잊지 않도록 이제 진행하려고 하는 거죠. 어, 모든 에버노트에는 이제 한 뭐 육천 개 정도의 노트가 있지만 그 육천 개의 노트 중에, 어, 저는 이제 그 샵 task가 들어간 노트에 대한 것들만 여기에서 관리하고 처리하는 형태를, 어, 만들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 이게 이제 프로젝트가 일 수도 있고 뭐 아닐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이런 부분들을 이런 할일관리나 아니면 여기에 보면 또 세세하게 또 프로젝트나 뭐 관리할 수 있는 부분들을, 어, 다 이렇게 집어넣고, 어, 바로가기 형태로, 어, 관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그 할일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어, 화면으로 보여드렸습니다.